올해도 영국의 정치경제 전문지 이코노미스트, 더 이코노미스트가 내년의 세계 정세에 대해 논의했다. 세계는 이렇게 된다. 시리즈 2019년 버전을 간행했다. 거기서 말하는 내용은 비즈니스맨뿐만 아니라 세계의 리더들로부터도 중시되고 이듬해의 방향 설정에 도움이 됐다고 한다. 재작년은 타로 카드를 모티브로 한 불길한 모양의 커버로 전 세계를 뒤흔들었고, 지난해엔 팝 픽토그램, 그림 문자를 이용하여 섬뜩한 예언을 하고 있었다. 올해의 표지는 그들에 비하면 비교적 차분한 느낌을 받는다. 레오나르도 다빈치 사후 500주년을 기념하여 그가 그린 비트루비우스적 인간을 모티브로 하고 있기 때문일 것이다. 우선 궁금한 점을 살펴보자. 인체 그림이 걸려있는 VR 고글, 손에 대마초, 대마초 해금러시, 야구공 MLB 영국 진출, 스마트폰 플러스 QR코드, 사람을 태운 천칭 인류의 성별, 활의 DNA 유전자 편집 베이비, 달로 향하는 비행선, ZOZO CEO 일본인 마에씨의 달 여행, 트럼프 대통령 플러스 황금 비율, 푸틴 대통령, 옆에 푸틴의 파이프라인, 천연가스, 나쁜 얼굴을 한 팬더 중국 시진핑, 영국 국기의 불독, 불독은 영국의 국가계, Britain Beyond Brexit, 브렉시트 후 영국, 얼굴 해부도, facial recognition, 얼굴 인증, 무인 탐사선 뉴호라이즌스 2019년 1월에 해왕성 바깥 천체에 지나갈 예정. 안젤리나 졸리, 옆에 모나 안젤리나, 제목에 안젤리나 졸리, 난민에 답하다. 코끼리의 송곳니가 위를 향하고 있다. 인도의 경제 성장. 바코드를 나르는 황새 인류의 관리. 국기의 투표함 남아공 국정선거 나이지리아 대통령 선거. 마하트마 간디 인도 하원 선거 소냐 간디와 라훌 간디는 하원의원. 전기 자동차, 피노키오, 아르마딜로, 수염노인, 여성, 사신. 예년과 달리 이번에는 별로 예언 음모인 곳은 없는 것 같다. 그럴듯한 것은 다빈치가 잡고 있는 사람을 태운 천칭과 바코드를 나르는 황새 정도일까? 하지만 이 두 점은 결코 간과할 수 없는 이유가 있다. 왜냐하면 과거에는 이코노미스트의 표지에 예언된 것이 완전히 실현한 예도 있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1988년 의 표지는 2018 비트코인의 융성을 완전히 예언했다. 어떻게 30년 후에 사건을 예상할 수 있었던 것일까? 이코노미스트 위 뒤에 세계의 통일을 도모하는 비밀결사 일루미나티가 대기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왜냐하면 이코노미스트 그룹의 소유자는 로스차일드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엘리트층을 중심으로 전세계 사람들이 읽는 세계는 이렇게 된다. 위 표지는 일루미나티의 다음 의제, 행동계획을 전세계를 향해 포고하기 안성맞춤인 곳이다. 일루미나티의 소원인 새로운 세계 질서 NWO와 비추어 생각해보면 위에 사람을 태운 천칭, 바코드를 나르는 황새는 인류의 선별과 관리의 은유로 해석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런데 또 하나, 후지산이다. 왜 후지산인가? 사실 2019년에 후지산이 분화할 위험이 가장 높다고 말해지고 있다. 이코노미스트 나아가 일루미나티 위 계획이 되면 경계는 게을리할 수 없다. 내년에도 위기의식, 방제의식을 항상 잊지 않도록 해야 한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